안녕하세요. 파이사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두 편의 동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건데요. 첫 번째 거는 아까 올렸고요. 두 번째 거는 지금 음, 전완근, 전완근에 도움이 되는 어, 매달리기, 오래 매달리기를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시간은 제가 한 이 분 정도 매달리는 걸로 예상을 하고 제가 그 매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십사 초, 삼십오 초니까 한 사십 초 정도에 가서 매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네가 거기 다리 위에 매달리면 아파. 안 돼. 야, 아. 그래, 너까지 매달려. 그래. 야, 망했다, 야. 어? 야, 야, 이거는 계획이 없던 건데. 아우. 야, 네가 십육. 왜, 왜, 왜 울어? 왜? 왜 그래?
어떻게 아빠가 아프게 했어? 어디로 어디로 어떻게 했어? 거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매달았어. 어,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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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에어컨 좀 틀어야겠어. 어디 갔어? 리모컨. 에어컨 리모컨. 리모컨.
없어.
어디 찾아봐. 어, 어. 어, 어디 찾아봐.
같이 갈래.
여기 있어, 여기 찾아봐.
여?
어, 어, 어.
여기? 없대. 없어.
어째서 그런 연우가 갖고 다녔는데. 아까 네가 켰잖아. 저기 가봐.
없어. 아버님 같이 갈 거야.
아이고, 할머니가 다리가 아파가지고. 어휴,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리모컨.
어디?
저기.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아유, 땀이 다 흘렸네. 아빠가 이러면 똥 먹어갖고.
아버님 같이 갈 거야.
어, 여기 있어.
아니야, 같이 갈
아니야, 저기 선풍기도 있어. 그 할머니가 이거 틀어.
에어컨 틀었어. 이야! 이리 와. 아빠.